얀센 백신 접종 15분 후. 아직까지는 상태가 좋다. 양쪽 발끝이 약간 저리긴 하지만 전체적인 컨디션은 매우 좋음. 백신 접종 3시간째. 밥을 먹고 잠깐 쉬고 있는데 살짝 졸린다. 자고 일어나면 괜찮아지겠지? 백신 접종 후 13시간 경과. 근육통과 어지러운 증상으로 게보린 하나를 먹었다. 내일 오전까지는 몸이 완전히 회복되기를 바란다. 백신 접종 24시간 경과. 18시간 경과한 시점에서 심장 박동의 증가가 느껴졌지만 현재는 약간의 두통과 어지럼증 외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다. 아마도 호전세에 접어드는 것 같다. 오늘 저녁 즈음에는 정상 패턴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한다. 백신 접종 30시간째. 두통과 몸살 기운은 거의 가라앉았다. 이제 거의 회복된 것 같다. 이제 금요철야 예배 준비하러 가자. 할렐루야.